태어나서 네 번째 맞는 해, 만 사 세가 되면 친구는 더 소중해지고 매일 새로운 모험이 펼쳐집니다. 그런데 만 사 세 때 인생 최초의 학력 테스트에 응시해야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초등학교 예비 과정에 입학하는 영국의 만 사 세 아동 모두에게 시험은 현실이 될지도 모릅니다. 영국 정부가 내년부터 만 사 세 아동 전원을 대상으로 한 영어와 수학의 기초학력 평가를 실시하는 계획을 내놨기 때문인데요. 평가는 교사와 학생 일대일로 약 이십 분간 치러지고 교사는 학생의 점수를 태블릿 피씨에 입력합니다. 이 평가 점수는 더 나은 교육의 방향을 제시하는 데 활용될 예정입니다. 영국 정부는 아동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방식으로 시험을 치르겠다고 강조하지만 반대 여론은 점점 커지고 있죠. 시험을 치러야 하는 당사자 네 살 아동들은 시험을 반대하는 선생님 그리고 부모들과 함께 시가 행진에도 참여했습니다. 점수보다 중요한 것, 아이들은 점수보다 중요하다. 국가가 나서서 만 사 세 아동의 읽기와 쓰기, 셈하기 능력을 평가하게 되면 결국 더 어린 나이 때부터 학습과 경쟁에 내몰리게 될 것이라고 우려. 그리고 취학 전 글자와 숫자를 익히는 건 오히려 취학 후 학업 성취도에 도움이 안 된다는 연구 결과들도 다시 부각되고 있죠. 또한 전문가들은 놀이가 곧 즐거운 배움인 네 살 나이에 이 시험은 부적절하다고 지적합니다. 너무 이른 나이에 경험하는 시험과 평가는 학습과 학교 생활에 대해 두렵고 재미없다는 선입견을 갖게 한다는 거죠. 평가 결과를 과연 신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많은 이들이 의문을 표합니다. 하지만 영국 아동의 기초 학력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현실에서 초등 예비 과정에 다니는 만 사 세 아동에 대한 평가가 꼭 필요하다는 영국 정부. 과연 시험 말고는 답이 없는지, 그리고 누구를 위한 시험인지 중요한 질문에 대한 답은 아직 남아 있습니다.